네, 안녕하세요. 팀 브리지스톤 소속 프로골퍼 이혜지입니다. 많은 골퍼분들께서 질문을 주셔서 제가 그 해답을 풀어드리고자 이 시흥에 있는 솔트베이 골프 연습장에 왔는데요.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상황들을 이곳에서 연출해보면서 궁금증 풀어드릴게요. 네, 첫 번째 챕터는 드라이버에 관련된 질문이었는데요. 저는 지금 이 브리지스톤 제이지알이라는 TOUR B 드라이버를 쓰고 있어요. 이 드라이버의 장점은 내가 부드럽게 쳤음에도 멀리 보낼 수 있는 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지금 사용한 지 이 년 정도 되었는데 바꾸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 드라이버입니다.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에 대한 질문 중에 드라이버 스윙을 좋게 만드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죠. 왜 없어요. 제가 스윙 아크를 크게 만드는 드라이버 연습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두 가지 예를 보이면서 드라이버 스윙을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한번 보세요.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두 가지 스윙의 차이점을 혹시 느끼셨어요? 이 첫 번째 스윙은 제가 몸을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손과 몸을 가까이 가져가면서 공만 타격하려고 했고요. 이 두 번째 스윙은 제가 스윙의 공간을 최대한 크게 가져가려고 이 팔과 몸을 멀리 가져가면서 큰 아크를 사용해서 스윙을 했어요. 어떤 스윙을 하고 싶으세요? 저는 오늘 두 번째 스윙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스윙의 아크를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우선 우리 어드레스 때부터 스탠스를 조금 넓게 가져가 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 스탠스가 넓어지면서 체중 이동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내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스탠스를 서주시고, 여기서 중요해요. 테이크백이 손으로 가면 안 되고요. 내 왼쪽 어깨가 턱 앞으로 쭉 오면서 팔로 큰 원을 그려야 합니다. 제가 보여드리면 어깨로 시작해서 손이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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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원을 그려야 해요. 그 다음 우리 다운스윙 때도 팔로 내려오면 이쪽이 좁아지겠죠? 넓게 만들 거예요. 백스윙 top에서 하체 체중 이동을 먼저 해주신 다음 하체 회전을 통해서 팔이 따라올 수 있게끔, 그러면 던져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어렵지 않죠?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아이언샷의 정확도, 타이밍, 그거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릴까 합니다. 보통 아이언을 잡게 되면은 아, 뒷땅 나는 거 아니야? top ball 나면 어떡하지? 걱정이 먼저 앞서실 거예요. 우리 이 걱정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백스윙 top에서의 타이밍을 조금, 정말 잠깐 기다려주는 연습인데요. 백스윙 top에서 우리가 잠깐 쉬어주고 하체로 타이밍을 보내줘야 이 클럽 헤드가 뒤에서 따라오기 때문에 측면 타격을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숏 아이언의 경우 다운스윙 궤도가 바로 들어와도 되지만 저는 지금 이게 칠 번 아이언이거든요. 칠 번 아이언으로 조금 더 정확하게 타격을 하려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이 전환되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 점 오 초 정도 기다렸다가 공을 쳐볼게요. 자, 그럼 이제 백스윙 top에서 잠깐 기다리는 동안 어떻게 내려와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제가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백스윙 top 올라갔죠? 그 다음 우리 백스윙 회전하면서 오른쪽으로 회전했던 체중을 왼쪽으로 한번 옮겨주세요. 벌써 팔이 이만큼 내려왔죠? 그 다음 하체 회전까지 이루어지면 어, 임팩트 다 됐네요. 이 상태에서 내 왼쪽 골반과 어깨가 열려주면서 회전한다면 스윙 끝이에요. 제가 이 부분 동작들을 적용하면서 공을 쳐볼게요. 자, 백스윙 top, 그 다음 체중 이동, 회전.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궤도 안에서 타이밍을 잡는다면 공이 똑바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타이밍 연습 한번 해보세요. 어, 이분은 칠 때마다 아이언의 거리가 달라진다고 하시네요. 아이언의 거리가 달라지는 이유는요, 우리 클럽마다 다 로프트가 있잖아요. 이 로프트가 다운스윙 때 닫혀 맞냐 열려 맞냐, 이게 칠 번 아이언, 팔 번 아이언, 구 번 아이언 요렇게 로프트가 달라지는데요. 임팩트 때 이 로프트가 달라지면서 맞으실 거예요. 제가 예를 드리자면은 웨지샷을 해야 되는데 애매한 거리가 남았어요. 저는 오십팔 도를 풀스윙을 했을 때 육십 미터에서 육십오 미터 정도 떨어지거든요. 근데 핀까지의 거리가 칠십 미터면 저는 오십팔 도를 로프트를 조금 더 이렇게 세운 다음에 공을 치기도 해요. 그래서 이 로프트 각도를 유지하면서 공을 치면 아이언 거리를 더욱 정확하게 보내실 수 있고 항상 일정하게 보내실 수 있는데요. 로프트 각도가 달라지는 이유는 뭘까요? 팔이 내려오면 로프트 각도는 점점 점점 이렇게 낮아지게 되고요. 몸이 너무 빠르면 로프트 각도는 임팩트 때 점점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제가 그 예를 들어서 스윙을 한번 해볼 건데, 로프트 각도가 낮아지는 이유는 팔을 써서 다운스윙을 했기 때문, 그러기 때문이고요. 로프트 각도가 높아지면 몸이 너무 빨라서이잖아요. 이 아이언 스윙을 내 제로프트로 칠 수 있는 그 기준은요, 이 백스윙과 다운스윙이 전환되는 이 구간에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백스윙을 갈 때 이렇게 올라갔던 궤도보다 가까워지게 되면서 로프트의 변화가 가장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백스윙 궤도와 다운스윙을 같게 하는 연습 방법은 내가 그것을 인지하고 스윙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올라갔던 궤도와 같이 내려오게 손을 조금 무겁게 내려주세요. 스윙 갔다가 손을 끌고 오는 게 아니고요. 지면이랑 가까워진다 생각하고 무겁게 내려올 거예요. 이때 포인트는 손목이 풀어지면서 가까워지면 안 되고 올라갔던 궤도 그대로 가까워진다 생각하고 임팩트를 만들어 보시고 난 다음에 공을 칠 거예요. 제가 한번 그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운스윙 때 손이 지면과 가까워진다 생각하면 손도 들리지 않고요. 손도 나가지 않고요. 예쁜 다운스윙으로 제 로프트로 공을 치실 거예요. 그러면 정확한 임팩트 그리고 정확한 거리, 일석이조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다음 챕터는 웨지에 관련된 질문인데요. 이 솔트베이 연습장에서는 이 그린과 어프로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클럽으로 어프로치에 대한 레슨을 해드릴게요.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에서 어프로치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지금 여기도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우리 아이언 실수했다 생각하고 어프로치하러 가볼까요? 자, 가요. 갑시다. <laughs> 너무 많이 불지 않아요? 자, 저는 이제 웨지샷을 할 수 있는 이 솔트베이의 숏게임 연습장에 왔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웨지는 투어비의 비알엠이라는 모델이에요. 이 웨지는 다른 웨지들과는 조금 다르게 그루브 사이에 그루브가 얇게 또 있어요. 그래서 다른 웨지들보다 웨지를 했을 때 스핀량을 조금 더 먹일 수 있고요. 내가 편하게 쳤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웨지들보다 그린 위에서의 스핀이 더 많이 생깁니다. 근데 많은 분들께서 내리막 어프로치를 가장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내리막 어프로치요, 공위치 그리고 치는 방식만 안다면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일단 내리막은 우리가 임팩트하는 구간들이 땅이 조금 올라와 있어서 정확하게 타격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공 위치는 오른쪽으로 두실 건데 이렇게 애매한 오른쪽이면은 땅을 더 쉽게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 공과 내 발의 사이가 거의 이 클럽의 한 뼘 정도의 거리를 두셔도 좋아요. 그래야 조금 더 정확하게 타격을 하실 수 있거든요. 이 정도로 오른발에 두신 다음에 우리 손목을 쓰지 않고 어깨의 움직임으로만 해볼게요. 확실히 어드레스 때 스탠스의 위치가 왼쪽으로 오고, 그리고 핸드 퍼스트의 양이 많아지면서 클럽 헤드의 로프트는 점점 점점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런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던 랜딩보다 조금 짧게 떨어뜨린다 생각을 해주셔야 핀 쪽에 조금 더 예쁘게 굴러갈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임팩트를 하시고 나서도 경사면을 버티려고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경사를 따라간다는 느낌을 가져주시는 게 이 내리막 어프로치를 잘할 수 있는 핵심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이 내리막에서도 공을 띄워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앞에 벙커가 있거나 혹은 해저드가 있는데 이렇게 굴릴 순 없어요. 그래서 제가 내리막에서도 공을 띄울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 아까는 공을 정확하게 타격하기 위해서 오른발에 이렇게 놨죠. 이번에는 공을 띄우기 위해서 공은 중앙으로 올 거고요. 그 다음 핸드 퍼스트 없이 내가 임팩트 때 만들고 싶은 정도의 헤드 페이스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손이 이렇게 뒤에 있는 모양을 가지셔도 좋거든요. 이 어드레스 때 내 손과 헤드 페이스 모양을 임팩트 때도 유지해주기 위해서는 손목 사용 완전히 제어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깨 움직임을 크게 크게 가져주셔야 우리가 손으로 하는 어프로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내리막 별로 어렵지 않죠? 이렇게 두 가지 방법 내리막 마스터 하시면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한번 꼭 해보세요. 네, 질문에 대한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아, 저희 브리지스톤 서춘식 부장님께서 제가 공을 열 개를 쳐서 저 바구니 안에 하나라도 넣으면 이 브리지스톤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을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저 바구니까지의 거리는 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요. 로브샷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아!
아씨. 아. 아, 잠깐만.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laughs> 아니, 일단 그러면 해볼게요, 다시. <laughs> 근데 이게 바람이 불어서 저게 조금 이게 좁혀졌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인정해 주시는 거죠? 오케이! 제가 선물을 얻었습니다. <laughs> 오늘 질문에 대한 레슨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정말 많이 되셨길 바라고요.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제가 선물까지 드릴 수 있게 돼서 저에게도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질문 많이 해주시고요. 골프도 사랑해주시고 브리지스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가 다음 질문에 또 와요? <laughs> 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뵐게요. 다음에 봬요. 안녕! <laughs>